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급 기타로 입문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되는 필수 개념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이론과 지판 각각 두 개씩의 개념이 있어요. 짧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C, D, E, F, G, A, B, C와 친해지자. 이게 뭐냐면 도레미파솔라시도로 그냥 알파벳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도 다음에 레예요, 레 다음에 미예요. 그게 바로바로 우리가 익숙하게 나오는 것처럼 C 다음에 E, D예요, D 다음에 E예요, E, F, G, A, B. B가 C잖아요. C, 도, B, C 이렇게 넘어가는 순서 친숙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야 기타 공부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. 두 번째, 화음에 대한 개념. 화음은 일, 삼, 오, 칠로 이루어져 있고 이것들을 우리는 코드 톤이라고 불러요. 저랑 같이 공부할 코드는 이 코드 톤들을 각각 하나씩만 잡을 거예요. 각각 하나씩만. 그리고 거기서부터 확장하고 변화시키는 걸 목표로 하는 거예요. 저는 왜 중급 기타 여덟 개의 코드를 이런 모양으로 소개시켜 드렸냐면 바로 코드의 유사성 때문이거든요. 머리 좋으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메이저 세븐, 그냥 seven, minor seven, minor seven, flat five는 전부 반음씩밖에 차이 안 나요. 칠, 메이저 세븐과 그냥 seven은 칠 도가 반음인 거고요. 나머지 음은 똑같아요. 그냥 seven과 마이너는 삼 도가 반음인 거고요. 그 나머지 음들은 똑같고요. 마이너 세븐과 마이너 플랫, 마이너 seven flat five는 오 도가 반음인 거고요. 그 나머지는 마이너 seven과 똑같고요. 그래서 화음은 일, 삼, 오, 칠로 이루어져 있고 이것들을 하나씩만 잡는 것을 제, 영, 제 채널의 중급 기타 입문 코드로 소개해드렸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지판의 개념 두 개 바로 들어갈게요. 방금 말한 화음의 개념에서 가장 중요한 기반이 일 도예요. 즉 루트, 그거를 한국말로 근음, 으뜸음이라고 부르고 이 루트만 연, 연주하는 악기가 베이스 기타인 거예요. 음? 그래서 코드 모양에서 루트를 알고 있어야 돼요. 왜냐하면 우리는 모든 지판을 다 외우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고 여기가 도샵이고 뭐고 뭐고 이걸 어떻게 다 외워요. 그걸 또 코드로 만들어서 쓰는 것 자체가 어, 너무 힘든 일이기 때문에 루트를 기준으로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을 전 세계 기타리스트들이 거의 다 그렇게 써요. 즉 하나의 점을 찍고 그 점을 중심으로 음을 확장시키는 시스템을 우리는 쓰는데 그 점, 그 점이 루트인 거예요. 그래서 루트를 기타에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이 여섯 개 G, A, B, C, D, E 그냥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요 여섯 개를 중심으로 확장, 한 개씩 확장, 한 개씩 확장, 이게 다 익숙해져서 요 정도까지 오면 그 다음에 사 번 줄 루트, 뭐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우리는 shape만 외울 거예요. 아까 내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요 shape만 외울 거예요. 그게 중급 기타의 시작인 거예요. 네. 별로 어, 어렵지 않은 개념들이었어요. 음, 그러면은 다음에 또 중급 기타 곡 소개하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.